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즐거운 토요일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날씨하고 상관없이 산으로 왔는데요. 오늘은 또 어떨까요? 근데 오늘은 좀 생각을 바꿔봤어요. 지난번에 왔던 그 옆골짜기로 왔는데, 먼저 번에 이렇게 올라가서 골짜기로 타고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쭉 훑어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햇빛이 저쪽에서 비쳐가지고 눈이 되게 부셔요. 그래도 이제 일행들은 춥다고 얼른 햇빛 나는 곳으로 간다 저쪽으로 올라갔고요. 저는 몇 골짜기 옆으로 왔고 이렇게 막장까지 가서 막장에서 거꾸로 돌아서 이렇게 올 거예요. 제 생각이 맞았는지 먼저 번에 제가 운칠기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보면은 산채도 운칠기삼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. 하여간 뭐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꼼꼼하게 보고 다닐 거예요. 결과는 모르죠. 하여간 그래도 기대는 가지고 대모를 찾으러 출발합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여러분들 혹시 그 지그재그 주법이라고 아시나요? 산을 대개 웬만한 분들은 이렇게 산을 보면 좋아 보이면 이렇게 좌에서 우로 상단으로 한 45도 정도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올라가거나 위에서 옆으로 돌거나 그 대부분 그래요. 근데 이제 그 지그재그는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이렇게 거의 Z자 형식이라 그럴까요? 그렇게 했는데 저 밑에서 난을 몇 포기 봤어요. 그러니까 이 골짜기는 향도 맞고 어느 정도 있을 것이라고 보고 지그재그 거기에 또 T자 주법이라고 하시나요? 저 밑에서부터 쭉 일직선으로 올라와요. 올라와서 이후에서 왼쪽으로도 보고 오른쪽으로 보고 하는 이게 T자, 알파벳 T자 쓰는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, 여기 분명히 있어야 되는 데인데 난이 잘 안 보여서 보니까 이 간벌을 했어요. 간벌. 좀 오래되긴 된 것 같은데, 간벌을 하면서 사람들이 작업을 하면서 밟아서 해놓고 나무가 쓰러져서 밑으로 끌어내리면서 생강근 저기 하고 덮고 뭐 이러면서 난이 거의 한동안 못 올라와요. 그래도 이 상태를 보면은 이제는 좀 올라올 때가 된 거 아닌가 싶어서 여기 서서 꼼꼼히 찾아봤더니 역시 많지는 않은데, 원래 이런 데는 좀 많아야 되거든요. 많지는 않은데 있긴 있어요. 자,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도 있고 있는데, 좋은 애들을 만날 확률은 그 생강근에서 올라온 어린 유묘들이 많으면 좀 확률이 있는데, 여기 보세요. 이건 생강근인가?
생강근이 아니에요. 구촉에서 아니면 벌브에서 올라오는 그런 신아들이라 좀 기대감이 좀 떨어지네요. 하여간 지그재그 주법, T자 주법 잘 활용해 보십시오. T자는 특히 사람들이 대결이 45도로 쭉 올라갔을 때 이 아랫부분, 이 윗부분 좀 빠지는 부분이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랬을 때 T자로 보면은 남들이 빠진 자리를 찾기 쉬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. 참고하십시오. 지난번에는 난이 없어서 고생은 안 했는데 오늘은 난이 진짜 얼마 없네요. 막창이라 거의 난이 많을 거로 보고서 했는데 없어요. 야, 참. 바로 옆 골짜기인데 그렇게 차이가 나네요. 근데 이건 또 왜 사람 불러 세우냐? 사이즈가 좀 찐녹 같죠? 아, 이건 아마 먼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포개진 거 아닐까 싶은데, 근데 이 속잎장도 약간 진한 것 같은데요? 가끔씩 조금씩 난이 보여가지고 몇 골짜기를 돌아왔는데, 그냥 이건 감개체 같은데 모자는 없어도 사이드로는 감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? 뒤쪽은 잘 안 보이고. 아, 확실히 좀 헷갈리긴 헷갈리네. 헷갈리는데요. 요거 꽃이 이럴 때 꽃이 있으면 좋은데 꽃을 따서 아니면은 그냥 두고 가면 되는데 꽃은 안 보이네요. 요것도 묻힌 게 아주 기가 막히게 무늬 같아요. <laughs> 무늬 아닌데. 나 이거 두고 갈게요. 아, 여기는 난이 몇 폭이 있네요. 생강근인가? 생강근일 리가 없어요. 여기는 희한하네. 이렇게 이거 보세요. 여기도 딱 이게 또 뭐 타고 그래가지고 혹시 뭐 아닌가 했더니 또 그것도 아니고. 에이 참, 이렇게 동자매 찾기 어려울까요? 참, 이 고라니 축에 여기 누가 우리 일행이 다녀갔나? 하여간 잘 찾아요. 아, 이것도 뭐 입이 좋아 보여서 봤더니 이것도 묵은 촉이 있네요. 일단 묵은 촉 있으면 아웃.
뭐가 있나. 잎이 탈수가 와가지고. 아, 참. 다 이 고라니가 뜯어먹고 새로 올라온 그런 애들밖에 없네요. 참, 참, 참입니다. 아, 모처럼 여기서 조금 몇 폭 있어서 보는데, 너는, 얘는 종자면가? 얘는 종자면가? 근데, 얼핏 보니까 요 잎장 겹친데 줄이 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, 뭐, 있는 것도 같고, 어라? 엽맥 쪽에 뭐가 타고 올라간 것 같은데? 진짠가? 확대해볼까? 확대해보면 아닐 것 같은데. 어? 그래도 뭐 한 줄 보인다, 여기. 그죠? 요 호 같은데? 그죠? 한입 호? 그럼 요쪽 거는? 요쪽은 모르겠고. 요거는 잘하면 호, 뭐가 있어요. 근데 너는 뭐냐? 약간 노르스름해 보이는데요. 아롱인가? 아롱인가? 아롱이 아닌데요? 아롱이 아닌데요? 그럼 뭐냐? 참 희한하다. 뭐 있어요. 확실하진 않은데요. 이게 약간 노르스름하죠? 뒤에는 어떨까요? 뒤에도 녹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햇빛장에 햇빛을 좀 많이 봐서 노래진 탓도 있지만은 뭔가는 있습니다. 이거는 특히 떡잎에 뭐 있어요. 아, 이거 뭐 있어요. 있기는 확실히. 얘는 잘 모르겠고, 얘도 좀 노르스름한데 요 씩씩한 요 친구나 좀 데리고 갈게요. 아, 참 오늘도 엄청나게 뛰어다녔는데 소득은 그저 그래요. 아, 요거는 입변 서반이라고 그냥 봐주시면 되겠고요. 산에서 만났을 때는 꽤 대단한 꼴로 봤는데 뭐 그냥 쓸쓸한 키워볼 만한, 두고 와서는 안 될 그런 정도 입변 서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색화는 한번 기대해 볼 만 하겠어요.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거 뭔가 있는 것 같다는 건, 이건 보니까 집에서 자세히 보니까 색반인 것 같아요. 색반. 여기도 요 끝부분도 뭔가 좀 있고요. 있어요, 있기는. 그냥 이것도 어떤 여배로 갈 난은 아니고 꽃물로 그냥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난입니다. 갈 적마다 이렇게 대박이면 좋겠지만 실제로 산에 산책품 정말 힘들어요, 만나기. 포기하지 않고 그냥 정말 거의 결사적으로 다닌다고 할까요? 그러다 요런 거 한두 개 찾아오는 겁니다. 하여간 오늘도 아주 좋은 그런 환한 소식은 제대로 못 전해드렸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애쓴 거 여러분한테 전해드리면서 또 이걸로 위안을 삼고자 합니다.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